산업 안전을 책임지고 계시다면 대한민국 공정안전보고서에 대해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이것은 중대사고를 막기 위한 최전선 방어책입니다. 한국 법에 따르면 화학 공장이나 고압가스 설비와 같은 위험시설을 가동하기 전에 피에스엠이라고 불리는 공정안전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위험물질, 설비 구조, 예방조치, 그리고 비상계획이 상세히 담겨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피에스엠을 검토하고 승인하기 전까지는 설비를 가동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안전위원회나 근로자 대표로부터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볼까요? 이천십이 년에 구미에서 발생한 불산 누출 사고는 안전 절차가 지켜지지 않아 사망자와 막대한 피해를 발생시켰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실제 현장에서의 실행력이야말로 중대산업사고를 예방하는 핵심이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네이버에서 김팀장의 보험티비를 검색하세요.